여러분 안녕하세요. Merhaba. 이제 4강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4강 같은 경우에는 sevmek이라는 동사를 이용한 표현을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그러면 단어 한번 살펴보시죠. 단어 yapmak 같은 동사 경우에는 뭐뭐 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하다라는 동사 앞에 명사를 넣음으로써 여러 가지를 쓸 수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축구를 하다, 음식을 하다 이런 식으로요. 터키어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yapmak 동사 앞에 명사를 넣어줌으로써 뭐뭐 하다라는 표현을 좀 더 길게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yapmak에 어울리는 명사를 몇 가지 보도록 할게요. Spor, 운동이라는 뜻이죠. Spor yapmak, 운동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futbol, 축구라는 뜻이고요. Futbol yapmak, 축구하다 라는 뜻이 되겠죠. 마지막으로 alışveriş, 쇼핑이라는 뜻입니다. 여자분들 가장 좋아하시는 거 쇼핑이죠. 쇼핑하다, alışveriş yapmak. 그럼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Yapmak, spor yapmak, futbol yapmak, alışveriş yapmak. 이거 외에도 여러 가지 동사가 다른 명사하고 이어져서 다양한 뜻을 나타내는데요. İzlemek 같은 경우에도 보다, 시청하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럼 이거하고 어울리는 명사는 televizyon, 텔레비전이겠죠. Televizyon izlemek, 텔레비전을 시청하다, 텔레비전을 보다 라는 뜻이 되겠고, okumak, 읽다 라는 뜻입니다. 읽다, 가장 많이 읽는 게 무엇일까요? 네, 책 경우겠죠. 책을 읽다, kitap okumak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것도 역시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zlemek, televizyon izlemek, okumak, kitap okumak. 그럼 본격적으로 sevmek 동사를 활용한 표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마에서도 그렇고 영화에서도 그렇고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 중에 하나가 사랑해 라는 단어가 아닐까 싶은데요. Ben seni seviyorum. 나는 너를 사랑해 라는 뜻이 됩니다. 여기에서 보시면 ben 생략된 거 보이시죠? 왜 생략되었을까요? 뒤에 seviyorum, 인칭대명사가 나왔기 때문에 ben이 생략 가능하게 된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너를 이라고 표현하는 seni. 이 seni 같은 경우에는 교재 47페이지 기억해줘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거기에서 보시면은 sen, ben, o 이런 주어에다가 다양한 조사를 붙임으로써 너를, 나를, 그를 이라고 표현하는 게 나와 있는데요. 역시 보시면 seni, 너를 이라고 표현한 걸 보실 수 있겠죠. 그럼 이거에 대한 답으로 Ben de seni seviyorum 이라고 하실 수 있겠죠. 여기에서 보시면은 ben de 첫 번째 시간에 했던 거 기억하시나요? 나도 역시 뭐뭐도 라는 뜻으로 쓰였기 때문에 ben 다음에 띄고 de가 붙은 걸 보실 수 있으십니다. Ben spor yapmayı seviyorum. 나는 운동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라고 할 수 있겠고요. 여기에서도 역시 ben 생략 가능한 거 아시겠고요. Spor yapmayı 조금 생소한 표현이실 수 있으세요. 이거는 어떤 표현이냐면 동사 원형, yapmak, 뭐 okumak 이런 거 있었죠. 거기에서 K, 카를 빼줍니다. 그러면 yapma, okuma 라고 되겠죠. 그거는 동사를 명사형으로 바꿔준 거예요. 그래서 하는 것, 읽는 것이라는 뜻이 되고요. Spor yapmak, 운동하기라는 뜻이었죠. 여기에서 K를 빼줌으로써 운동하는 것이 됩니다. 그럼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실게요. Ben 생략 가능하고요. 가로 쳐놨어요. Spor yapmayı, spor 명사죠. Yapma, yapmak 동사의 명사형이고요. ı 조사, 뭐뭐 을, 를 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를 seviyorum, 좋아합니다 라고 하겠죠. Sevmek 동사 같은 경우에는 조사를 붙여주는 경우가 꽤 많아요. 왜냐하면 나 너 사랑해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좀 완벽한 문장을 만들기 위해서는 조사를 붙여줌으로써 나 너를 사랑해, 나 운동하는 거를 좋아해 라고 해주시면 좀 더 부드럽고 완곡한 문장이 되겠죠. 그러면 이번 4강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터키어에서 또 만나요 라는 그 표현이 있는데요. Hoşça kalın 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음번 5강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죠. Hoşça kalın.